여러분은 역배인가요? 정배인가요? 역배라면 얼마나 역배인가요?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내 합격은 정배일까? 역배일까? 무슨 말이냐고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정배는 될 가능성이 안 될 가능성보다 높은 거고 역배는 안 될 가능성이 더 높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랑 브라질이랑 축구 경기를 하면 브라질이 이기는 게 정배, 우리나라가 이기는 게 역배 이런 거죠. 나 그 대학 갈 수 있을까? 아, 쟤는 잘하는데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나도 이번에 공무원 시험 합격할 수 있을까? 나 수능 5, 6등급이고 제대로 공부해본 적도 없는데 나는 안 되는 게 아닐까? 나는 나이가 너무 많은 게 아닐까? 혹시 이런 식으로 나는 역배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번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번 주 일요일을 무진장 기다리고 있는데요. 왜냐? 제가 정말 좋아하고 저의 20대를 던져버렸던 그 게임, League of Legends라는 게임의 세계대회 결승전, 롤드컵 결승이 있는 날이거든요. 24만원이 정가인 티켓 가격이 지금은 300만원에 거래될 정도로 엄청난 기대를 받고 있는 이 무대에서 페이커 또는 이상혁이라고도 불리는 이 남자는 자신의 통산 네 번째 우승을 위해 이 순간도 열심히 연습 중일 겁니다. 근데 오늘은 페이커의 사례를 소개해드리지 않을 겁니다. 페이커는 데뷔 직후부터 스타가 되었고 지금까지 거의 모든 경기에서 질 가능성보다 이길 가능성이 높았던 선수였거든요. 수험생에 비유하자면 페이커는 중학교 때부터 항상 전교 1등이었고 고등학교 때도 평균 100점 가까이 받던 친구거든요. 저는 오늘 그런 정배 사례가 아니라 e스포츠 바닥을 10년 가까이 지켜보면서 제가 느꼈던 최고의 역배 사례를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거예요. 보시고 나면 왜 이 채널에서 갑자기 게임 얘기를 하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작년 말부터 중꺾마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이게 롤 게임 대회에서 유래한 건데요. 작년 롤드컵 대회에서 8강, 4강, 결승 모든 단계에서 역배였지만 그걸 다 뚫어버리고 우승을 했던 DRX라는 팀의 서사를 꾸며주는 아주 멋진 표현이었죠. 이게 사실 이쪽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아 그랬구나 하는 수준일 거고 롤 경기를 아주 가끔 지켜보신 분들이 보기에는 그렇게까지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왜냐? 그 팀을 이루고 있는 선수들의 면면도 괜찮았고 중꺾마라는 표현을 만든 인터뷰의 주인공 데프트 김혁규 선수조차도 사실은 데뷔하고 10년 가까이 최정상급 기량을 유지했던 선수였기 때문이죠. 근데 작년 시즌을 꾸준히 지켜보신 분이라면 그 팀이 우승을 했던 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일단 이 팀은 정규 시즌에서 10개 팀 중에 6위를 했고 플레이오프에서도 1라운드 광탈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대회인 롤드컵을 가려면 선발전을 해야 하는데 그때부터 모든 경기에서 역배였어요. 그러니까 이 팀이 경기를 치를 때마다 이 팀이 질 거라고 돈을 걸었던 사람이 훨씬 많았던 거죠. 사실 이건 너무 상식적이고 당연한 거였어요. 다른 팀들의 경기력은 워낙 좋았지만 DRX는 그렇게 기량이 좋지 못한 상태였으니까요. 근데 그 팀은 모든 역배를 뚫고 롤드컵에 참가한 네 번째 한국팀이 됩니다. 그래, 여기까지는 사실 괜찮아요. 그 정도의 이변은 스포츠에서 아무렇지 않게 일어나니까요. 근데 진짜 환장할 사건의 연속은 롤드컵 본선에서 일어났습니다. DRX 그렇게 겨우 롤드컵에 갔지만 당연히 별로 기대를 받지 못했어요. 본선은 아마 갈 거지만 진짜 아무리 잘해봐야 4강에서 떨어지겠지? 이 정도? 그게 보통 네 번째 팀, 즉 4시드가 받는 기대거든요. 실제로 4시드가 우승한 적도 없었고요. 근데 저를 포함해서 참 많은 팬들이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그것도 여러 번. 일단 8강에서 전년도에 우승한 중국팀을 만나서 2대0으로 끌려갈 때만 하더라도 이 팀이 그걸 3대2로 역전해버릴 줄은 정말 몰랐고요. 4강에서 작년 우리나라 압도적 최강팀이었던 젠지에게 1경기를 압도적으로 내어주고 2경기 초반 불리하게 끌려갈 때만 해도 이 팀이 그렇게 불리했던 2경기를 뒤집고 남은 경기도 다 이겨서 시리즈를 3대1로 역전할지도 몰랐어요. 이건 진짜 이 세상에서 아무도 몰랐다고 해도 무방한데요. 게임 운영사에서 승부의 신이라는 경기 결과 맞추기 이벤트를 하는데 사람들이 여기서 다 죽었습니다. 8강까지는 어떻게 겨우겨우 맞췄던 사람들도 그런 결과는 도저히 예상할 수 없었던 거죠. 기량 차이가 정말 컸고 무엇보다 DRX는 올해 한 번도 젠지를 이기지 못했으니까요. 아무튼 DRX는 그 길을 뚫고 결승에서 역대 최고의 선수 페이커가 속한 역대 최고의 명문팀 T1을 만났습니다. 1경기를 참혹하게 털리고 2경기에서 최악의 스타트를 끊고 있을 때만 해도 아, 이거 여기까지긴 하네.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많이 왔다. 근데 얘네한테는 안 되는구나. 아쉽다. 라고 모두가 생각을 했겠지만 DRX는 그걸 또 역전해서 승부를 마지막 경기인 5경기까지 끌고 갔고 결국 우승컵을 들어올립니다. 조금의 기대도 받지 못했던 팀이 모든 경기에서 역배였던 팀이 우승을 한 거죠. 이쪽에 관심이 아예 없어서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와닿게 설명드리면 여러분이 만일 선발전부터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롤드컵 결승까지 이 팀에 배팅했다면 약 40억을 받으실 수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수험 채널에서 갑자기 게임 대회 얘기를 했던 저의 속내가 조금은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요. 저한테 상담톡을 보내주셨던 80분 정도의 수험생분들 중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저는 원래 공부를 안 해서, 저는 베이스가 없는데, 저는 나이가 많은데 저도 될까요? 사실 저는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막 고구마 먹은 것처럼 되게 답답하거든요. 아니 이게 뭐라고 그렇게 안 좋게 생각을 하실까? 참 대답을 해드리기가 어려웠는데요. 근데 이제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셨으니까 그냥 제가 대답을 해드리는 대신에 그냥 여러분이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DRX라는 팀의 작년 행보를 그냥 떠올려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사람들이 여러분의 합격 혹은 1등급 달성을 두고 100만 원을 걸었을 때 여러분이 그걸 달성했다고 해서 누구도 그 100만 원을 40억 아니 400만 원으로 돌려주지도 않을 거예요. 그렇게 배짱을 부릴 만큼 여러분의 합격 가능성이 낮지 않아서 불안하니까요. 학원에서도 프리패스를 팔 때 합격하면 환급해주겠다고 패기를 부리지만 사실 두 배는커녕 제세공과금도 못 내주잖아요. 그만큼 여러분의 합격 가능성이 적지 않다는 거예요. 저라도 당장 누가 작년 여름에 DRX가 우승할 가능성이 클까? 아니면 각자 사정으로 그동안 공부를 하지 않았던 여러분이 내년에 합격할 가능성이 클까? 물어본다면 여러분에게 배팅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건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League of Legends 골수 팬이자 수많은 수험생들이 합격으로 가는 과정을 봤던 사람으로서 정말 합리적으로 내린 결론입니다.
그때 그 팀 DRX가 우승할 가능성보다는 지금 여러분이 합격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니까. 그리고 아마 여러분도 지금은 저랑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이 좀 와닿았으리라 믿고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역배인가요? 정배인가요? 역배라면 얼마나 역배인가요? 아니, 역배라고 해봤자 얼마나 역배인가요?